할렐루야. 이번 시간에는 최근 들어서 극심한 물 부족 사태로 인해서 고통을 겪고 있는 이란의 물 부족과 그 가뭄 기근 사태에 대해서 성경적으로 한번 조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곧 어, 뉴스에 자주 나오는 이 이란 사태, 전쟁이 아니고 테러가 아니고 이번에는 자연, 자연재해죠. 사상 최악의 가뭄으로 인해서 이 고통을 많이 겪고 있다는 뉴스가 거의 매일 인터넷상으로 또 뉴스를 통해서 우리가 지금 듣고 보고 있지요. 왜 이런 사태가 초래되었는가? 이제 그 일차적인 그 원인은 국가 권력과 이 이권 글로벌 기업들, 이 기업과의 카르텔이죠. 곧 부패 권력과 그 일부 기업과의 재벌과의 이 부패 카르, 카르텔이라고 일컬어지죠. 그래서 필요 없는 필요 이상의 수백 개의 댐을 이란 전역에 건설했다 그러지요. 예를 들면 한 열 개 정도만 댐이 필요하면 충분한데 이란의 전역에. 그런데 그 이상으로 수십 배, 수백 개의 댐을 건설하고 물을 자기들 마음대로 에, 예를 들면 농지라든가 또 시민들이 먹고 마셔야 될 그런 또 사용해야 될 그런 수자원으로 이렇게 물을 보내지 않고 많이 에, 낭비하고 빼돌렸다 그러지요. 그래서 이란 전체적으로 이천팔백만 명이 지금 물 부족 위기에 처했다. 물론 테헤란 중심으로 테헤란이, 테헤란이 가장 고통이 심한 그런 물 부족 사태를 또 겪고 있죠. 또 수도이고 인구가 또 집중되어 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종종 들려오는 그 뉴스가 심각하죠. 제로데이의 저주가 임한다. 제로데이 마지막 앞에 보이는 이 수도꼭지에서 마지막 물 한 방울이 이제 정말 물이 바닥에 나서 딱 마지막 한 방울로 인해서 이제 물이 그치는 순간 더 이상 수도꼭지에서 물을 아무리 수도꼭지를 틀어도 물이 나오지 않는 사태, 마실 물도 없고 샤워할 물도 없고 변기 내릴 물도 없고 농업용수, 공업용수 할 것 없이 모든 것이 다 끊, 끊, 끊어지는, 끝이 나는 그런 사태. 지금 그 제로데이가 실제적으로 이란의 테헤란의 중심으로 이렇게 온다는 것입니다. 그걸 예측하고 있는 거죠. 정부 자체 뉴스에서 심지어 대통령이 그렇게 지금 테헤란은 이제 더 이상 끝이 왔다. 이제 다른 저 사막지대로라도 이렇게 옮겨가야 된다. 그렇게 공공연하게 성명서를 얼마 전에 발표했죠.
어, 이러한 것들이 이제 정부 부패한 권력과 그 기업의 그 댐 건설, 무, 무, 무분별한 댐 건설, 그리고 에, 또 물이 부족하니까 또 곳곳에 지하 깊은 그 지하수를 끌어올려서 수백 개, 수천 개의 관정을 팠다 그래요. 그래서 지하수가, 지하수에 원래 물이 어느 정도 이렇게 흐르고 있어야 되는데 지하수마저도 에, 그 고갈돼서 이 지반이 침하되는 그런 놀라운 그런 어, 재앙이 지금 이란을 에, 또 테헤란 중심으로 지금 이렇게 에, 에, 그 침범하고 있는 거죠. 그런 재해가, 재앙이. 예, 근데 수년 전에 이렇게 물 부족이 이미 오 년 전부터 가뭄이 와가지고 지금, 지금 오 년째 지속되고 있는데, 농민들이 이제 그 일부 그 부패한 기업들이 정, 그 국가 권력과 카르텔을 형성해서 결탁해서 물을 다 빼돌리다 보니까 농지로 농민들이 써야 될 그 수자원이 이 농업용수가 부족해서 물을 달라고 물길을 다시 어, 터달라고 이렇게 농민들이 어, 몇 번 아주 그 여러 차례 이렇게 시위를 했대요. 물을 달라고. 이건 뭐 그냥 얼마나 농민들이 순수합니까? 그런데 오죽, 오죽했으면 이렇게 농민들이 이렇게 머리띠를 두르고 시위를 했겠습니까? 그런데 이게 국가 권력이 군대를 내세워서 경찰력을 내세워서 이 농민들을 시끄러우니까 말하자면 이제 정부가 하는 일에 반대하니까 이분, 이분들을 이렇게 진압했는데 그냥 뭐 그냥 말로 아니고, 예, 경고로 아니고 그냥 뭐 물대포라든가, 예, 또 심지어는 뭐 그 실, 실탄까지 발사해서 뭐 이렇게 많이 이란 정부에서 숨겼지만 사실은 수십 명이 뭐 몇백 명이 이렇게 그 죽은 사람이 있을지도 모른다. 그리고 그 중에 한 사십여 명은 이 눈에 물대포를 직접 맞아가지고 물대포인지 뭘 이렇게 진압하면서 실명을 했답니다. 실명. 이 농민들의 그 농민들이 지금 이렇게 말하자면 이게 억울하게 고통을 당한 거죠. 뭐 죽거나 실명하거나 이, 이, 이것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도 참 이거는 있을 수 없는 일이죠. 이 농민들의 그 죽은 피가 땅에서 땅에서 핏소리를, 핏소리가 들린다잖아요. 성경에 핏소리가 난다잖아요. 피가 울부짖고 그 실명된 농민들의 그 한이 얼마나 맺혀 있겠습니까? 이러한 것들이 다 하나님이 다 보시고 기억하시고 결국은 지금 극심한 가뭄, 비가 거의 오 년째 거의 비가 뭐, 뭐 몇 방울 정도, 몇 미리 정도밖에 내리지 않아서 오 년 동안 지금 지속해서 가뭄이 지속되다 보니까 이것이 쌓이고 거기다 부조리한 그런 그 권력과의 그 이권 카르텔 기업과의 그 댐 건설, 다 자기 돈 때문에 댐을 그렇게 쓸데없는 댐들을 수백 개를 만든 거죠. 그리고 또 지하 관정수를 다 퍼올려서 이제는 물이 거의 바닥에 나고, 바닥에 날 정도가 아니라 그 지하수 고였던 그 물의 공간이 다 위로 끌어올려져서 그, 그 공동 현상이 나면 이 지반이 조금씩 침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어, 지금 과학적인 통계인데 일 년에 이란이 평균 삼십 센티미터 내지 삼십오 센티미터가 지금 지반에 침하고 있어서 이것이 완전히 큰 재앙이, 수도관, 전기, 가스 이런 것이 또 건물이 순식간에 뭐 지진이 나는 것처럼 이제 얼마 있지 않아서 붕괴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급하게 이란도 대통령도 이제 견디다 못해서 이제 더 이상 핑계를 못 대니까 이제 이란 자체 테헤란 다시 도시 이 수도 자체를 옮겨야 된다. 그렇게 그 정도로 발표를 한 것입니다. 국가 전체가 사실은 붕괴 위기에 이게 처한 거지요. 그래서 테헤란 중심으로 급하게 이제 가장 위급한 사람이 한 천칠백만 가까이가 지금 더 고통을 겪고, 그 외에도 모든 이란 전역이 지금 가뭄으로 물 부족으로 고통을 겪고 있다. 거기다가 또 비가 내리지 않고 비가 내리지 않고 또 오 년 동안 극심한 가뭄에다가 이 폭염에 이렇게 또 고통을 겪고 있는 거죠. 심지어 한때는 최근에 오십이 도까지 섭씨 이렇게 올라가서 백성들이, 이란 시민들이 고통을 겪었다 그러죠. 그래서 이와 같이 시민들의 갈증이 격화되고 정말 물 한 방울, 물 한 모금 시원하게 마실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지금 그런 지경에 이뤘다는 것이죠. 이거 제가 제목을 땅의 저주라고 설명했지만 사실은 하나님의 심판이죠. 하나님이 그 지금 재앙을, 비를 그치게 한 거죠. 오죽했으면 짐승도 물이 바닥에 나가니까 물고기도 죽고 먹을 것이 부족하니까 이제 무트로 나와서 이 앞에 보이는 것이 악어인데요. 이 악어가 사람을 공격한다는 그런 뉴스까지 들려오십니다. 짐승도 지금 분노한 거죠. 자, 왜 이런 이란이 지금 이런 사태가 벌어집니까? 과거 한때 성경 역사 때 그 페르시아 그 고레스 왕이 이스라엘을 도왔는데, 이스라엘 성전 재건을 도왔던, 그리고 이스라엘과 참 가깝고 이스라엘 도왔던 이슬람, 이슬람 혁명 수십 년 전, 몇십 년 전 이슬람 혁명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과 가까웠던 이 이란이 말이죠. 곧 과거 페르시아가 왜 이런 저주가 이렇게 임했나, 이런 이 고통을 받게 되었나, 이 물부족 사태로 다 이유가 없는 것이 아니죠. 아니 땐 굴뚝에 연기 나지 않을, 어, 어, 연기가 나는 법이 없죠. 그래서 이제 이것은 이제 일차적으로 그런 그 부정부패, 그 부정한 뭡니까, 부패한 권력과 그런 이권 카르텔도 있지만 사실은 그 이전에 이스라엘을 계속해서 공격했죠. 사실은 뭐 이제 수년 전부터 이천이십이 년부터 있었, 이천이십삼 년부터 있었던 그 하마스 테러, 이스라엘 공격, 그리고 그 이후에 이어진 헤즈볼라, 이 모든 테러 세력의 배후 지원 세력이 사실 이란, 이란 아닙니까? 세계가 다 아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 시편 백이십구 편 오 절을 말씀처럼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다. 그 말씀대로 저주가 임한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이스라엘에서 예루살렘의 평안을 구해야 된다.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말씀처럼. 그리고 이 지금 자연의 이 저주 앞에 먼저 이란들이 이란 대통령 포함해서 지금 기우제를 대대적으로 이렇게 엎드려서 머리를 쳐박고 지내는데, 기우제가 아니라 이런 우상숭배가 아니라 이런 어리석은 그런 헛된 눈물이 아니라 이제라도 저들이 돌이키고 과거 니느웨가 이제 왕으로부터 모든 짐승에 이르기까지 모든 백성들이 회개했던 것처럼 그때 하나님께서 진노와 심판을 거두셨던 것처럼 이란이 지금 해야 될 것은 회개입니다. 먼저 회개할 때 국가적인 회개가 필요한 거지요. 이것이 오늘 물부족, 이란이 겪고 있는 물부족 사태의 진정한